할렐루야, 다소니커뮤니티 매일묵상 함께하겠습니다. 승리의 길 네 번째 시간, 미혹 깨어있으라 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굶주린 사자는 어떤 희생을 치르고라도 사냥감을 찾아 나섭니다. 이렇듯 마귀도 똑같이 사냥감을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 교회와 성도를 무너뜨리기 위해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기 위해 끊임없이 미혹합니다. 사단의 이 미혹은 과히 성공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사단이 던지는 미끼에 미혹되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천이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혹되어 정신이 혼미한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여기에서 심각하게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미혹되어 있는지 깨어 있는지를, 내 자신이 미혹되어 있는지 안 되었는지 세 가지를 통해 점검해 볼 수 있는데요. 리차드 포스터라는 기독교 영성가는 그의 저서를 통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세 가지를 돈과 권력과 섹스로 압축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점검 포인트입니다. 내 자신이 돈을 쫓고 있다면, 세상의 권력을 탐하고 있다면, 이성의 정신이 팔려서 늘 쾌락을 사모하고 있다면 이미 사단에게 미혹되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렇게 미혹되어 있다면 절대 하나님 나라를 이뤄내는 삶을 살아갈 순 없습니다. 미혹되어 있는 자들은 끊임없이 불법을 행하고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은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기에 기록된 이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권능을 행하며 선지자 노릇을 했던 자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눈에 하나님의 사람인 양 떠받들어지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뒤로는 불법을 자행하고 있던 자들입니다. 세상에 무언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는 지도자라 할지라도 성자라 할지라도 미혹되면 죄 짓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사단은 크리스천일수록 더욱더 미혹합니다. 성도를 표적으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돈으로 미끼를 던집니다. 미끼를 덥석 물어 불법을 자행하게 합니다. 권력과 명예를 줄 테니 내 말에 복종하라 라고 말합니다. 미혹되는 순간 불법을 행하여 예수님과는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위대한 전도자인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을 무너뜨리려고 그의 집과 주위에 끊임없이 음란물을 배포시키고 매력적인 여성을 접근시키게 했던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여러분, 미혹되지 마십시오. 사단에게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잠깐은 달콤할 수 있으나 사단은 철저히 우리를 망하게 합니다. 고통스럽게 합니다. 오직 우리의 안전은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와 소망은 오직 하나님 나라에만 있습니다. 돈과 권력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매력적인 이성이, 쾌락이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은 좁은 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길 힘쓴다는 것은 끊임없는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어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성도로서의 인생은 이미 끝난 인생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사단의 미혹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아차하면 이미 넘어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깨달았다면 이 시간 깨어나길 소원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다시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의 피난처요, 오직 우리에게 안전을 주는 놀라운 능력의 힘이십니다. 그 예수님만 의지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